자, 이제 의제매입세액 계산인가? 의제매입세액 계산. 자, 요게 이제 세무회계 문제 많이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세무회계. 지금까지 말했던 거는 2차에 세법학 이론적인 건 많이 나오는 거. 자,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느냐. 자, 네가 세무사 사무실에서 의제매입세 공제 많이 적용해. 세무사 사무실 하면 식당을 많이 할 때 많이 해. 커피숍 이런 것도 좀 할 수가 있어. 커피숍. 아, 근데 옛날보다는 좀 점점 줄은 것 같아. 보면은. 점점 프랜차이즈 형태가 많으니까 면세 농산물 직접 사는 경우가 별로 없어. 커피숍 하는 애들이 커피숍. 의제매입세 공제하려면 얘들이 마트 가서 사올 거 아니야. 마트. 우리 직원들 미쳐. 마트 가서 사온 거 중에서 면세를 발라내야 된다. 신용카드 영수증 보고. 그 중에 뭐가 있으면 적용하는 거야. 과일. 그래서 카페 할 때 내가 항상 물어봐. 식당 한다 그러면 누가 새로 오잖아. 내가 웬만하면 식당 안 하려고 그래. 지금 남아있는 거 한 15개? 15개 남아있을 거야. 그것도 그 곱창집 중에서 우리나라 되게 큰 데 있어. 뭐 그런 데 몇 군데만 하고 거긴 얘기가 통해. 왜냐면 세무조사 하도 많이 받아봐가지고 다 터지고 온 사람들이야. 그래서 말 잘 들어. 그리고 카페 같은 거 이제 여러 군데 하는 데도 있는데 거기 같은 경우도 아, 나 거기 카페가 아니고 환장했어. 내 보내고 싶어. 우리 애들이 힘들어해가지고. 과일 주스 파는 놈들 너무 싫어. 의제매입세 공제 받아야 돼. 그건. 나머지는 다 과세로 들어와. 과세로. 근데 과일 주스는 과일이란 말이야. 과일. 그거는 미가공 식료품이란 말이야. 그거 딱 발라내서 의제매입세 공제 해야 돼. 신용카드 매출 전표 쫙 보고 피곤해. 식당들은 일단 좀 많이 나와. 쌀. 아, 쌀 때문에 환장하겠어. 왜 밥을 먹고 그래. 그래서 쌀부터 시작하는 거야, 식당들. 근데 여러분들 요즘에 식당들은 옛날하고 좀 달라. 고기를 직접 사는 경우 고깃집은 많이 나오지. 고깃집이 제일 많이 나와. 고기는 직접 사오니까. 근데 나머지는 가공식품을 많이 사와. 분식집 이런 거 있지. 나 김밥 천국 안 해봐서 모르겠어. 김밥 천국 물어보니까 하나도 적용할 게 없다. 하나도 김밥 천국. 김밥 천국 아저씨들 있지. 사오는 게 전부 다 가공약하고 육개장 다 가공된 것만 사와. 그죠? 밥도 가공된 거 사와 얘네들은. 그냥 자기들이 쌀을 안 하는 경우도 많대. 가공된 거. 다 가공식품만 사와. 그래서 거기는 적용할 게 거의 없다고 그러더라고. 그런데 점점 오히려 부자들 먹는 식당 있지. 그런 데는 많이 나와. 내가 봤을 때 부자들 먹는 거일수록 거긴 쌀도 뭐 좋은 거 사오죠. 그렇죠? 고기도 그냥 원재료 그대로 사오죠. 고기는 많이 나와. 근데 우리 서민들 먹는 데는 안 나와. 편의점 이런 데 나올 리가 없지. 거기서 뭐 음식 팔아도 그거 다 가공식품이니까. 그래서 미가공 식료품이 있어야지 이게 나온다고 일반적으로. 대기업은 좀 나오지. 제조업은. 왜냐면 아까 했던 계란부터 시작해서 직접 사오는 것들이 좀 많아요. 그런 것들. 그렇죠? 하다못해 식용유 이런 것도 나와. 콩 같은 걸로 쓰잖아. 콩. 대두 같은 걸로. 그럼 그것도 다 의제매입세 공제에 싹 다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의제매입세 공제를 적용하려고 생각을 해봐.
그럼 뭐부터 봐야 되겠어? 네가 이제 세무사 돼가지고 딱 적용하는 거야. 뭐부터 봐야 되겠어? 아니, 장부에서 뭐부터 봐야 되겠어? 장부를 직원한테 시키기 전에 네가 한번 해볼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장부. 계산서는 증빙이고, 증빙. 응? 화내는 거 아니야. 내가 뭐 너 편하게 얘기해. 틀린다 뭐라 그런 사람도 아니잖아. 자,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재고를 봐야지. 재고를. 재고 내역을 쭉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재고에 다 있단 말이야. 그렇죠? 재고에 쭉 사온 내역이 있을 거 아니야. 거기서 뽑아내야지. 거기서. 그래서 우리 문제 자료도 재고부터 나오는 거야. 재고. 이해하시겠죠? 일단 재고자산 매입한 내역이 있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재고가 어떻게 있어? 기초 있고 매입 있고 사용 있는 거지. 사용. 그리고 기말 있다고. 기말. 그러면 의제매입세 공제 대상이 되는 건 이 중에 어떤 거야? 어떤 거? 매입인 거지. 매입. 이게 중에 매입을 기준으로 한다. 매입을. 매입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겸용사업자는 이거 다 열심히 봐야 돼. 겸용사업자는. 왜냐하면 기말 재고 중에 사용할 부분이 있고 안 사용할 부분이 있잖아. 과세사업으로 들어갈 부분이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건 나눠야 되는 거야. 요건 2차 시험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일단 우리는 매입을 위주로 본다. 매입을. 자, 그런데 이 매입 가액이 어떻게 돼 있을 수 있어? 매입 가액이 예를 들어서 100 그리고 22개 더해서 120인 상태야. 상태가 왜 그러냐 보니까 얘는 농산물의 가격이야. 농산물의 가격. 농산물. 근데 내가 농산물을 직접 사오면서 배송을 내가 시킨 거야. 배송업자를 내가 이제 도매로 많이 구입하면 내가 배송시킬 수도 있잖아. 보통 판매업자가 배송을 시켜주지. 근데 이제 매입업자가 배송을 시킨 거야. 그럼 여기에 배송비가 있겠지. 배송비. 그러면 그 배송비도 취득원가에 얹이잖아 지금. 그럼 장부에는 요 두 개가 있는 거잖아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그때 어떻게 잡을 거냐 이거지. 의제매입세 공제 대상이 되는 건 배송비는 대상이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요 금액 중에서 발라내야 되네. 농산물. 그런데 이건 매입하는 업자가, 매입하는 자가 부담한 배송비만 얘기하는 거야.
우리 판매하는 자가 부담한 배송비는 다 들어오는 거야, 다. 왜냐하면 잘 봐. 판매하는 사람이 따로 받은 배송비는 명목만 배송비지 농산물 가격이 다 부수하는 거지, 부수. 거래 관행상 배송비를 별도로 받더라도 다 같이 면세라고 그랬죠? 지금 함께하고 있는 거 맞죠? 응? 그러기 때문에 그거는 함께 다 더하는 거야. 지금 여기서 말하는 배송비는 내가 직접 배송업자를 선정해서 배송시킨 거야. 실무에선 이렇게 갈리는 경우가 많겠어? 그냥 포함되는 경우가 많겠어? 포함되는 경우가 99.9지. 그렇죠? 하지만 시험은 그렇지 않아. 시험은 이론을 물어보고 싶기 때문에 가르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 이런 배송비 따로 있는 건 사실 뭐를 받겠어요? 세금 계산서를 받겠지. 걔는 운송에 대한 용역을 제공받은 거 아니야. 운송 용역. 그래서 얘는 계산서 받는 거고 얘는 세금 계산서 받는 거야. 그래서 매입세액은 어떻게 되는 거야? 100 곱하기 뭐 102분의 2, 104분의 4 이런 식으로 의제매입세액을 계산하고, 요거는 뭐야? 따로 부가세 2가 따로 있겠죠? 그럼 부가세 선급금으로 처리해놨겠지. 내가 환급받을 돈이니까. 그래서 요거는 그냥 부가세 20의 10%를 공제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 이해하시겠죠? 수입 농산물도 있을 거 아니야. 수입 농산물. 그럼 수입 농산물은 이 가격이 관세 과세 가격에서 출발해서 관세의 과세 가격. 그래서 출발해서 관세도 붙고 기타 알파도 붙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의제매입세 공제 대상이 되는 건 농산물의 가격이란 말이에요. 관세는 세금이지. 이게 농산물은 아니잖아. 수입 농산물은 어디까지만 들어오는 거야. 관세 과세 가격이라는 게 과세 표준이야. 수입한 내가 낸 돈의 개념이야. 그래서 요 돈까지만 의제매입세 공제 대상이 되는 거야. 지금 함께 한 거 맞아요? 그쵸? 그래서 요 두 개 재고자산이 있는 금액 중에서 요것들만 의제매입세 공제 대상 금액이 돼. 여기에다 공제율을 곱하는 개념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그런 다음에 공제율을 곱하면 되는 건데, 우리 법에는 또 한도라는 게 한도. 이것도 식당 때문에 있는 거야. 식당 때문에. 자, 들어보세요. 이제 식당의 손익계산서를 보니까 이런 경우가 많아. 매출이 옛날에 매출이 100이야. 근데 이제 여기 손익계산서에 들어가 있는 거 제조 원가를 보니까 재료비가 있겠지. 재료비 보통.
손익계산서 재료비 이렇게 쓸 수도 있어. 여러분들은 본 적이 없겠지만 다트 알아? 다트? 다트 들어가서 호텔신라 같은 데 가봐. 매출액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재료비야. 손익계산서. 그 다음에 인건비 이렇게 나와. 그런 식으로 자기 마음대로야. 뭐 예를 들어서 어쨌든 재료비를 보니까 이런 애들이 있는 거야. 이런 애들. 음식점업들. 70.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이거는 70이라는 얘기가 뭐야? 재료비를 70원 넣고 나 100원에 판다는 얘기야. 보통 식당은 30 정도 넣어. 30 정도. 그게 정상이야. 근데 70으로 했다는 얘기 저거 다 가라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 법을 새로 만들기 전에 한번 세무조사를 다 털었어. 식당. 그때 한번 멱살 잡힌 사람도 엄청 많아. 그죠? 엄청 다 털었어. 그리고 증빙 가져오라고 그랬어. 증빙도 없는데 막 넣은 거야. 증빙도 없는데. 증빙 가져오라니까 계산서 산 애들은 또 있어? 계산서 산 애들이 있으니까 세무서에서 어떻게 들어가? 금융증빙 가져오라 그래. 네가 계산서 있는데 돈 그 상대방에게 진짜 돈 넣었는지 가져오라 그래. 그랬더니 뭐래? 똑 안 넣은 애들이 많겠지. 걔들 터지고. 터질 때 어떻게 부인되냐면 이걸 부인하지 않았어. 그 당시에 세무조사는 매출 역산을 해가지고 매출을 더 내라고 그랬어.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그때 많이 냈는데 또 어떤 놈들은 이제 준비를 또 많이 한다고 거기다 입금을 시키고 다시 백으로 받아온 애들 있지. 그렇죠? 세무서가 이렇게 무식하지가 않아. 기획조사를 하면은 국세청에 2만 명 중에서 이거 기획하는 사람 몇 명이 있는 거야. 몇 명이 있어요. 요즘은 세무사분들이 되게 많지. 세무사에서 공무원 합격한 친구들이 많아. 이제 한 10년 이상 되는. 기획한 애들이 매뉴얼 다 주는 거야. 일선 세무서. 일선 세무서는 매뉴얼대로 움직여. 그럼 그거까지 나오면 어떻게 해? 자, 그 다음에는 얘네들 고기 산 물량이랑 판매가랑 대비해 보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인분에 얼마 정도 들어가느냐 고기 있지. 그런 것부터 이제 조사해 보는 거야. 1인분에 고기 이런 식으로 하면 1인분에 보통 150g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다시 계산해 보잖아. 1인분이 막 800g 나오고 그래. 800g 줘야지 이렇게 되는 거야. 800g. 그렇지? 그런 게 안 맞는다고. 그러면 이거 소명하라고 다시 얘기해. 끝까지 가는 거야. 끝까지. 구라친 거는 답이 없어. 그거는 진짜 기술력에서 국세청 전산망과 그 몇 명 똑똑한 애들이 매뉴얼 다 짜버렸기 때문에 거기서 빠져나올 길은 없어. 그럼 또 이제 사장 놀겨. 800g에 우린 줍니다. 800g에. 세무 공무원이 뭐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진짜 열받으면 공무원분들이 그러면 지금부터 한 달 동안 내 매일 갈 테니까 전부 손님한테 800g에 팔라고 그래. 준지 저울 가져가겠다 막 이런 얘기 합니다. <laughs> 그러면 돌아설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라. 재료비 70%가. 그래서 우리 법은 이렇게 생각한 거지. 재료비에 대해서 의제매입세 공제해 주는 거잖아. 이제 이런 거 맞겠다. 매출에 대해서 일정 비율을 재료비 한도로 보겠다 우리는.
그래서 매출의 뭐 35%, 40% 이걸 한도로 보겠다라고 법에서 딱 명시한 거야. 그 넘는 금액은 못한다 이거야. 못한다. 이게 취지야, 취지. 이 취지를 알면 계산을 심플하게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내가 사온 전체 금액 있잖아요. 의제매입세 공제 대상 금액과 매출의 일정 비율이 있겠지. 40% 뭐 이런 비율이 있거든. 그 비율 중에 적은 금액만 공제받을 수 있는 거야. 초과하는 금액은 공제되지 않는다는 얘기야. 이해하시겠죠? 요게 계산 방식이다. 자, 그럼 같이 교재를 볼게요. 의제매입세 계산. 자, 이제 우리 요건을 봤었잖아요. 그런 의제매입세 공제 요건이 충족되면 다음과 같이 계산된 금액을 의제매입세액으로 해서 공제합니다. 매출세액에서. 그래서 과세기간의 의제매입세액은 첫 번째 공제 대상 금액이 있죠. 공제 대상 금액이 아까 요거 얘기한 거예요. 농산물 요런 것들. 거기다 공제율이 있네. 자, 공제 대상 금액은 동그라미 1과 2 중에 적은 금액이래요. 그래서 동그라미 1번이 해당 과세기간에 면세 농산물 등의 매입가액인 거야. 매입가액. 구입 시점에 공제해 주는 거니까. 그래서 거의 뭐래요? 운임 등의 부대 비용을, 자, 동그라미 제외한 금액. 운임 등의 부대 비용을 제외했다. 그리고 수입되는 농산물의 경우에는 뭐까지만? 몇 줄? 관세 과세 가격까지만. 자, 오른쪽에 공제 한도 나오지. 한도. 한도 나오는데 이게 대부분 이제 선생님들이 외우라고 해요. 이걸 다. 저는 외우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선생님 시험장에 나왔는데 안 외웠는데 이거 나오면 저 혼자 틀린 거 아닙니까? 여러분 선생님 잘못 만난 거야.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외우시려면 외우는데 이거 왜 외워? 나는 그냥 줄 거라고 믿으세요. 안 주는 경우 하나 있는 거야. 법인사업자 40%. 고마워요. 법인사업자 40%. 나머지는 요즘 트렌드는 이거 다 줘요. 줘. 안 주면요. 여러분 선생님 잘못 만난 거 어쩔 수 없어. 뭐 그냥 운명이려니 해. 운명이려니. 대신 다 외울 수도 있어. 나도 말하면 편해. 그냥 니들 다 외워. 다 네 책임이야. 이렇게 하면 말 편한데 현실적으로 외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무슨 우리가 무슨 이거 뭐 이미지 테스트 하는 거야? 그림 그리기 대회 하는 거야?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해. 이건. 지금 음식점업자들이 난리를 칩니다. 난리를 치니까 이게 법이 처음에 입법 취지하고 다르게 계속 올라갔어. 지금 65%야. 65%가 말이 됩니까? 그런 식당이 어딨어. 그런 식당이 세상에 있을 수가 없지. 간혹 있을 수도 있지 뭐. 어쨌든.
나도 이제 장사를 해본 적이 있어. 장사를. 대학교 때 그 1학년 때 이제 우리 이제 없이 하니까 내가 또 이제 장사를 했죠. 그때 내가 이제 와이프 만날 때 와이프가 뭐 하냐고 그래가지고 내가 사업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장사하고 있어가지고 신길역 알아? 신길역? 지하철역? 거기서 내가 그 당시에는 이제 뭐 정화가 안 돼서 그냥 막 놓고서 이제 팔았거든. 그래서 내가 핸드폰 줄하고 핸드폰 케이스 그 당시 그거랑 신발 있지, 신발. 그거 띄어다 팔았거든. 그래가지고 그때 내가 돈 제일 많이 벌었던 것 같아. 그리고 고등학교 이제 끝나자마자 우리 이모한테 코스타리카 한번 갔다 오고 나서 바로 시작했던 게 고구마 장사 이런 거. 또 고등학교 때 찹쌀떡 장사도 해보고 장사 많이 했거든. 그다음에 이제 내가 이제 돈을 좀 버니까 친구들하고 이제 같이 장사를 해보자 해가지고 한 게 처음에 여의도에, 우리 여의도에서 같이 5천만 원씩 4명이 내가지고 바 있어요. 바를 한번 해봤어. 왜냐면 우리 술도 많이 먹고 하니까 우리가 먹기만 해도 적자는 아닐 거다. 그래가지고 4명이서 친구 중에서 이제 뭐 변호사하는 친구도 있고 뭐 저기 의사하는 친구도 있고 다양해. 그래서 증권사하는 친구 있고 해가지고 내에서 딱 시작했는데 6개월 만에 들어먹었어. 직원도 우리가 다 뽑고 했는데 오늘 보니까 왜냐면 조그만 바였어. 4개 이제 테이블이 있었는데 주주가 4명이잖아. 매출이 안 나오는 날이 가끔 생기는 거야. 왜냐면 4명 다 각자 하나 테이블씩 잡고 하루 종일 먹는 거야. 아, 그래서 망했지. 진짜 이게 완전 싫어해, 이게 싫어. 그래서 이제 하지 말자 그러다가, 아, 이러면 요리 프로그램이 또 엄청 많이 나왔잖아. 요리 프로그램이. 뭐 셰프들 나오고. 약간 내 친구가 또, 야, 우리 주방을 한번 가져보자, 우리도. 그래서 무슨 얘기야 그랬더니만, 우리 식당을 하나 내보자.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아, 말이 되느냐. 근데 식당을 내보자는 거야. 그래서 내 친구 중에 또 의사인 친구가 그 가로수길 알아요? 그 가로수길에 건물이 하나 있어. 그럼 내가 건물 1층을 내가 비워줄게. 나는 출자금을 건물 임차료를 안 받는 걸 할게. 한 거야. 그래? 그럼 나도 낼게. 그래서 돈을 각자 또 돈을 한 1억씩 태워가지고 만들었어. 또 식당 이름도 내가 졌었어. 플레이트 썸이라고 썸. 플레이트 접시지 썸 썸. 그래가지고 썸 이렇게 졌어. 썸. 썰다 하고 썸 탄다 뭐 그런 느낌으로 이름 잘 지지 않아? 이름도 딱 져가지고 했어. 근데 또 요거 한 1년 반 만에 또 망했어 또. 왜냐면 4명이 주주인데 아무도 신경을 안 쓰는 거야. 직원들도 여러분들 요즘 알바 그 최저임금제 올라오기 전이었어. 우리는 이게 복지국가 실현 이런 걸 생각해서 직원들도 이제 남자분들을 뽑았어. 남자분들 잘생긴 사람들 뽑으면 여자분들 많이 올 거라는 생각을 우리가 조금 한 거야. 그래가지고 얘들도 월급을 식당 이제 하는데 이렇게 다 해가지고 한 사람당 한 300씩 줬어. 그러니까 많이 준 거 식당 치고는. 그래서 우리 복지국가를 실현하자. 근데 걔들을 위한 복지국가만 실현하고 끝난 거야 이게. 그래서 1년 반 동안 완전히 망했어. 그때 재료비 비율이 내가 봤을 때 한 65%였던 것 같아.
진짜 이게 뭐야, 뭐 진짜 너무 비싼 고기 사가지고 완전 손해봤고, 이게 안 팔리니까 재료비 비율이 올라갈 수도 있지. 안 팔리니까. 소고기를 갖다 놨는데 안 팔리는 거야. 소고기집인데. 그래서 내가 우리 애들한테 야, 너 뭐 씨발 dry aging 하니? 막 이런 얘기까지 했어. 무슨 뭐 썩히고 있니? 아 진짜 내가 결국 망했지. 그래서 그런 다음에 내가 다시는 안 하겠다 했는데 또 나의 친구들이 또 여의도에 볼링장 하자고 하는 거야. 볼링장. 근데 볼링장은 5억을 태우라고 그러는 거야, 한 사람당. 그래서 야, 지금까지 내 니들이랑 해서 잘 된 게 뭐가 있냐. 그래가지고 4명 중에 2명은 우리 2명은 안 하고 2명은 다른 2명 또 구해가지고 또 한 거야, 이거 볼링장. 근데 그건 겁나 잘 돼요, 진짜. <laughs> 그거는 엄청 잘 되는 거야. 진짜 인생이 아, 친구들하고 진짜 안 맞는 것 같아. 어쨌든 그래서 개인 사업자는 지금 65%까지 누더기처럼 올려줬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어쨌든 우리 법은 이런데 법인만 잘 기억해. 법인 몇 프로? 40%. 나머지는 과세표준별로 한도가 다 달라져. 그렇죠? 내 생각엔 외워도 어차피 못 풀어. 외워도. 그러니까 포기하라는 얘기야. 시험장에서 줄 거라 믿으세요. 믿으시면 되고, 법인은 안 줄 수 있어. 법인은. 그리고 시험 문제 법인이 훨씬 더 많아. 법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깔끔해 그냥. 몇 프로? 40%. 법인 사업자 40% 한도다. 그리고 위에 외워도 소용이 없는 게 한도에 안 걸리면 되잖아. 답이. 한도에 안 걸리는 게 늘 나와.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거기에다 뭘 곱하는가? 공제율. 대박. 저 공제율 보니까 토할 것 같지? 토해 그냥. 토해. 씨, 이걸 어떻게 외우니 이거를. 또 이제 다 외우라고 하긴 하는데 나는 또 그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나는 외우는 거는 이런 무식한 암기는 진짜 조문만 보면 인터넷만 보면 바로 알 수 있는 거, 해석이 필요 없는 거, 이런 걸 어떻게 외워. 그러나 딱 두 개만 외우고 있자. 자, 109분의 9는 간이과세자 때 중에 옆에다 써. 간이과세자는 109분의 9야. 간이과세자 나중에 그거 때문에 의미가 있고, 일반과세자는 생각하지 마. 그냥 줄 거야, 줄 거야. 예제 안 줬어도 시험장 가면 줄 거야. 쫄지 마, 쫄지 마. 자, 제조업 있죠. 제조업. 제조업 중에 거기 104분의 4하고 102분의 2 그것만 기억해. 제조업 중에 104분의 4, 102분의 2. 시험 문제는 일반과세자는 보통 제조업 많이 나와. 제조업. 음식점업 나오면 그냥 줄 거야, 줄 거야. 너무 쫄지 마. 2차 시험에서만, 1차는 그냥 주던지 안 줘도 어차피 의제매입세액 나오면 여러분 틀려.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 2차에서 맞춰야 된다고. 주관식에서 2차는 지금까지 제조업만 나왔어. 앞으로도 제조업만 나와. 2차 시험을 여러분 음식점을 내면은 낼 수가 없어. 낼 수가. 많이 물어봐야 되는데 음식점은 낼 게 뻔하거든. 이거 가지고 낼 수가 없어. 이해하시겠어? 그래서 일단은 102분의 2가 대기업이야. 중소기업은 104분의 4야. 지금까지 시험 문제는 104분의 4가 대부분이었어. 아니면 102분의 2.
이해하시겠죠? 이렇게 제조업. 아, 뭐 음식점 한번 어떻게 그것까지 다 외우니. 개별소비세 과세 유흥장송 유흥주점 104분의 4까지 우리가 외워야 돼. 과일안주 이거 적용되는 것까지 외워야 되냐고 우리가. 이거 너무하잖아. 그죠? 그 정도로 끝내고 그 정도로 넘기세요. 자, 거기 밑에 세부사항에 182페이지 뭐가 있냐면 맨 밑에 제조업, 제조업. 취지만 들어보면 돼. 이게 과세 기간에 공급가액의 40%를 한도로 하잖아요. 근데 이 제조업은 음식 등 이제 농산물을 사서 발효를 시킨 시간이 오래 걸리는 애들 있지. 그래서 뭐 샘표 간장이다 그러면 그럴 수 있잖아. 봄에만 담을 수도 있잖아. 봄에만. 근데 매출이 1년 내내 나오고 샘표 간장이 그걸 담고 얼마나 기다려? 6개월 이상 기다리잖아. 6개월 이상. 간장. 재고자산 회전율이 굉장히 낮아. 재공품도 많고. 위스키 회사 이런 데는 더 심하겠지. 원액 만든 애들은. 재공품 엄청 많겠지. 제일 어린애 내보내야 되는 애가 12살, 17살, 21살, 30살 이렇단 말이야. 거기는 재고가 어마어마해 진짜. 그치? 그 회전율이 그렇게 긴 회사들은 진입장벽이 있어. 다른 회사는 하지를 못해. 다른 회사는 진입할 수가 없어. 스카치 위스키라고 해가지고 스코틀랜드 위스키 회사는 절대 못 만들어. 전 세계 어떤 누구도. 그 회사를 인수하지 않는 이상. 왜냐하면 30년 기다려야 돼. 30년. 그럼 30년 기다린다고 해봐. 그럼 사장님 같은 사람한테 밑에 애들이 와서 저희 이번에 신규 프로젝트로 30년짜리 위스키 만들죠. 그러면 사장님 뭐랬어? 그때까지 내가 살아있진 않을 것 같고 너는 있을 것 같니? 뭐 이런 얘기해. 못해, 못해. 아예 못해. 그게 여러분들 요즘에 내 일본 위스키 되게 좋아하거든. 일본이 지난번 왔을 때 내 위스키 사러 막 돌아다녔는데 일본 위스키가 되게 괜찮아. 나 맛이 좋더라고. 근데 12년짜리 있어. 12년짜리. 그게 없어 지금. 시중에 구하려면 되게 힘들어. 간신히 구했거든 나도. 그런 거 왜 구하기 힘드냐면 12년 동안 기다려서 지금 나왔는데 이렇게 인기 있을 줄 몰랐어 애들도. 12년을 기다린 거야. 그것도 맥주회사 돈 많이 번 놈들이 이제 스타트 한 거라고. 자금력이 있으니까. 12년 후에 나왔는데 그 물량을 지금 채울 수는 없잖아. 앞으로 12년 후쯤에는 어떻게 되겠어? 그때는 물량이 충분하겠지. 이제 많이 담그니까. 그 당시엔 그렇게 많이 터질 줄 몰랐던 거야. 근데 지금 어떻게 12년을 만들어? 이런 거 오래 기다리는 거 항상 리스크가 되게 있어. 어쨌든 그래서 제조업도 마찬가지라 이거야. 그러면 공급가액은 1기, 2기 평균에서 나오는데 매입은 1기에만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1년 전체로 보면 얘는 억울하지. 한도에 1기가 매출이 실제는 전체로 보면 1억 1억인데 매입이 6천이라고 쳐봐. 40%면 1기니까 걸리는 거 아니야. 1, 2기 합치면 얼만데 2억에 40%면 8천인데. 지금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법을 좀 완화해 줄 필요가 있다. 이거 제조업만. 음식점업은 이러면 안 되지. 음식점업은 당해 과세기간에 써서 당해 과세기간에 써야지. 그거를 뭐 발효를 시켜? 발효를? 그거 아니잖아. 같은 과세기간에 사서 파는 게 일반적이라고. 근데 제조업은 아닐 수가 있으니까 제조업만 아주 그런 특례를 만들어 준 거야. 그래서 제조업에만 동그라미 치시고, 아, 그런 특례가 있구나.